소비 안 하면 정.업.스.다.
정.업.스.다!
안녕하세요, 작작입니다. 제가 삶의 압박감을 느껴서 현실 도피 겸 포켓몬을 잡고 왔습니다. 게임을 약 육십 시간 투자 이후 포켓몬 전국 도감을 거의 완성했으며 앞으로 한 사십 시간 더 하면은 완성될 것 같습니다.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 강아지 푸아를 소개합니다. 네 살 테토녀 핏불 섞인 잡종이죠. 사람을 절대 안 물지만 사냥 본능이 남아있어서 설치류를 쫓아다니는 걸 좋아해요. 전형적인 강약 약강이죠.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인형 뜯기인데 거의 매주 새 인형을 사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제 지갑이 너덜너덜해지더라고요. <laughs> 돈을 절약하기 위해 찢겨진 조각들을 모아 모아 나일론 실로 꼬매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조각들을 다 모으다 보면 토이스토리 시드가 될 수밖에 없었어요.
Doctor, you've done it! Hannah! Janie's all better now.
어렸을 땐 악몽의 대상이었는데 어른이 돼서 보니까 시드가 공감이 되네요.
Ready, set, now!
그리고 그렇게 탄생하는 혼종들. 저는 이렇게 돈을 절약하려고 강아지 장난감을 업사이클합니다. 끝! 그리고 역시나 이제 브랜드 이름이 있어야지 이제 <laughs> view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진짜 큰 브랜드들이 많거든요.